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오월에 신부가 되었겠지만 남자친구의 실체를 알게 되면서 파혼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지독한 마마보이였거든요. 저는 현재 모 대학병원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졸업하면서 교수님의 추천으로 일하게 되었는데 그 세월이 벌써 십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 사이에 두 번의 연애를 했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이번에 결혼할 뻔한 남자가 제 인생의 세 번째 남자친구였습니다. 남자친구와는 같은 연구실에서 일하는 동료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제 취미가 영화 보기인데 자기 주변에도 영화광이 있다면서 한번 만나보면 어떻겠냐고 그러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영화 보는 것뿐만 아니라 먹고 노는 취향이 저랑 정말 비슷했어요. 그래서 주말에 만나서 데이트를 하면 작은 갈등 없이 정말 재밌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생 이런 남자와 산다면 싸울 일도 없을 거고 뭘 해도 즐겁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도 그렇게 느꼈던 건지 사귄 지 육 개월 만에 저에게 결혼하자고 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최소한 이 년은 사귀어봐야 그 사람의 진가를 알 수 있다며 저를 말렸지만 저는 그러다 괜히 좋은 사람 놓치게 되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친구들 말이 옳았습니다. 육 개월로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당시 서울에서 자취 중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막연히 지방 사람인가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연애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대화를 하다가 남자친구에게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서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데 왜 자취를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자기가 고등학생일 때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자기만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취직을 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외롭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어머니랑 자주 통화도 하고 그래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랑 친하구나 라고 살짝 놀리듯 물어봤더니 그냥 뭐 적당히? 라며 둘러대더라고요. 그렇지만 자기는 어머니를 엄청 존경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으신 분이라고요. 제가 세상 어머니들은 다 그렇지 않나? 라고 말하니 남자친구는 약간 정색을 하면서 우리 어머니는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내가 뭐 말 실수한 건가 싶었지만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아무튼 남자친구의 어머니께서 미국에 계셨던 동안엔 저희 둘 사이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프로포즈를 제가 받아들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의 어머니도 한국으로 들어오셨어요. 사실 제가 미국으로 인사를 가야 하나 어째야 하나 고민이 됐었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께서 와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희 둘의 사이도 삐그덕대기 시작했어요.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떨어져 지낸 몇 년 동안 아들에게 엄마 노릇을 못해줘 항상 미안했다며 그동안 못다한 사랑을 다 주고 싶다고 하셨답니다.
그래서인지 남자친구와 제가 데이트를 할 때면 여지없이 남자친구의 어머니께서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남자친구도 영화를 보다가 밖에 나가서라도 그 전화를 꼭꼭 챙겨받았습니다. 제가 도대체 전화로 무슨 이야기를 하냐고 한 번은 물어보니 뭐 집에 올 때 뭐 좀 사와라 그런 부탁을 하실 때도 있고 당신이 지금 심심하고 지루한데 어디서 누구랑 뭘 하냐, 그러면 집엔 언제 올 거냐 그런 이야기라고 하더군요. 그런 건 그냥 문자로 하시면 안 되냐 하니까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목소리를 들어야 안심을 하실 수 있다며 전화를 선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남자친구도 피곤하겠다 싶었고 동시에 남자친구가 엄청 착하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설마 남자친구의 어머니께서 남자친구를 따라 데이트하는데 나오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당황해하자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집에 혼자서 너무 우울해하시는 것 같다며 오늘은 좀 놀아드리자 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그렇게 부탁까지 해오는데 제가 어떻게 싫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상황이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설마 앞으로 매번 그럴 일은 없겠지 싶어서 그러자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랑 결혼하면 어차피 한 가족이 될 거니까 남자친구의 어머니께 잘 보이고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저를 이중적으로 대하셨습니다. 남자친구가 잠시라도 자리를 비우시면 저에게 보여주시던 인자하시고 친절한 미소는 온데간데 없이 절 없는 사람 취급하시거나 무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서 그러신가 생각했는데 그런 일이 세네 번 반복되고 나서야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남자친구의 생일이라서 제가 셔츠를 선물로 준 적이 있어요. 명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큰 돈을 주고 백화점에서 구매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너무 고맙다며 잘 입겠다고 좋아했고요. 그런데 며칠 뒤 남자친구가 저에게 뭔가를 내밀더라고요. 처음엔 제 선물인 줄 알고 이게 뭐야? 라며 받아들었는데 남자친구가 이거 자기가 사준 거 이러면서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인데 그래? 라며 상자를 열어보니 셔츠가 정말 누더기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옷이 왜 이렇게 된 거냐고 그러니까 자기도 잘 모르겠다며 며칠 입고 드라이 해달라고 세탁소에 맡겼는데 다다음 날 찾으니 옷이 이렇게 되었다며 어머니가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말도 안 된다고 옷이 어떻게 이러냐고 그러니까 어머님 말이 옷이 싸구려라 그렇다고 했다는 거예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일단은 알겠다고 내가 자주 다니는 동네 세탁소에 가서 어떻게 고칠 수 있겠나 물어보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자주 다니던 세탁소에 들고 가니 주인 아주머니가 대번에 이건 누가 일부러 잡아당기고 찢은 거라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순간 소름이 싹 돋더라고요. 설마 싶으면서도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일단은 이건 못 고친다더라 전하니 저에게 자기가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거라며 미안하다 하더라고요. 저는 괜찮으니 신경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전화상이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가 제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마음이 무겁고 복잡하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차오르더라고요. 내가 뭘 도대체 잘못했다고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이렇게까지 나를 미워하는 거지? 한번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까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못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파혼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결국 남자친구랑 결혼하는 거지 남자친구 어머니랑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제 나이도 마음에 걸렸거든요. 주변 사람들 몇몇은 제가 곧 결혼할 걸로 알고 있는데 파혼했다 소리를 할 자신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헤어지는 것까진 생각을 못했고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날이었어요. 시아버지는 미국에 계셨기 때문에 저희는 남자친구의 어머니와 저희 부모님만 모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곳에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부모님과의 대화에는 큰 관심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면 저나 저희 부모님에 대해서는 궁금한 게 전혀 없으셨고, 그저 남자친구가 얼마나 잘난 자식인지만 일장연설을 늘어놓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나중에는 듣다 지치셔서 정말 아드님을 많이 사랑하시나 봅니다라고 애둘러 그만하시라 표현을 했지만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눈치를 채지 못하신 건지 아니면 그냥 무시하신 건지 끝까지 아들 자랑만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못 볼 꼴은 식사를 하면서 일어났습니다. 식사를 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남자친구 옆에 앉아서 남자친구한테 계속 맛있어? 너 이거 먹을 줄 알아? 그러더니 급기야 남자친구 입술에 뭐가 묻으니까 아이고 우리 애기 입술에 뭐 묻었다. 엄마가 닦아줄게. 이러면서 무슨 다 큰 어른을 애기들 챙기듯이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남자친구도 보는 눈이 많으니 멋쩍었는지 그만해라고 말은 했지만 결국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하는 대로 그냥 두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그 모습이 황당하셨는지 저희 어머니가 아드님에 대한 관심이 어마어마하시네요 라며 뼈있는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요 몇 년간 딸한테 가 있느라 아들한테 사랑과 관심을 많이 못 줘서 지금부터는 하나도 놓치지 않고 챙겨주려고 한다 하셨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대놓고 말은 못했지만 속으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남자친구 나이가 서른 중반인데 상황과 장소를 가려가며 챙기셔야 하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불편한 자리를 마치고 저희 부모님이 먼저 댁으로 돌아가셨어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근처 어디 카페라도 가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니까 또 그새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그럼 엄마는 혼자 가야 되는 거냐며 남자친구에게 물어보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제 눈치를 살피면서 그럼 어머니도 같이 가면 안 될까? 다른 데 앉아있으라고 할게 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은 진지한 이야기를 하려는 거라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그럼 우리 어머니 혼자 가서야 되는데 라며 또 제 눈치를 보길래 남자친구 어머니도 저희 분위기가 안 좋은 걸 느끼셨는지 그럼 셋이서 간단히 차 한 잔만 하자. 그리고 나는 먼저 갈 테니 둘이 할 이야기 있으면 마저 하고 와 이러시더라고요. 저는 죄송하다고 말씀드렸고 그렇게 셋이 카페에 갔어요. 도착한 카페는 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저희는 야경도 볼 겸 삼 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먼저 잡는 탓에 남자친구가 다시 일 층까지 가서 주문을 해야 했어요. 남자친구가 주문하고 오겠다며 잠깐 자리를 뜬 사이에 저는 정말 말 그대로 공격을 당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시야에서 사라지기가 무섭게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더러 싸가지 없는 거사라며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하면서 지금 뭐라고 하셨냐고 하자 다 들었으면서 못 들은 척 호박씨 까고 있네. 아니면 진짜 멍청한 거니? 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이 그 셔츠 저한테 도로 안 갖다 줬냐고 물으시더군요. 혹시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옷 어머님이 일부러 그렇게 만드신 거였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래, 너는 그걸 보고도 아직도 내 아들 옆에 들러붙어 있니? 그때는 옷 하나로 끝났지만 다음엔 그게 네 상판대기가 될 거야 그러시더군요. 저는 생전 그런 언어폭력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도 당해본 적도 없었기에 온몸이 벌벌 떨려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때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쟁반을 들고 계단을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자기 입술을 손가락으로 가리면서 방금 한 말은 아들 모르게 하라는 것처럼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남자친구 있는 이 자리에서 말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 어머니가 보는 앞에서 남자친구에게 방금 전까지 있었던 일을 고해 바쳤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할지는 자기 마음이라고 하지만 일단 나는 가야겠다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제 뒤통수에다 대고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없는 소리 지어내지 말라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리고선 남자친구한테선 몇 번 전화가 오다 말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속으로 너 같은 자식이랑은 끝이다 생각했지만 동시에 주변 사람들한테 어떻게 말하지라는 걱정도 들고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 안색이 안 좋은 걸 보시고는 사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하신 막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저희 아버지는 당장이라도 그 정신나간 여편네 혼쭐을 내주겠다며 집을 나서려 하셨고, 어머니 역시 뭐 그런 여자가 다 있냐며 이 결혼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머리로는 이 결혼을 안 하는 게 맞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 정리를 하려면 시간이 걸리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이후로 한 이틀간 남자친구에게선 연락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 이젠 정말 끝이다 마음을 먹었는데 그날 늦은 오후에 전화가 왔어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자기가 지금 너무 아프다면서 한 번만 와주면 안 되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잠깐이나마 내 남편이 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정 때문인지 아프다고 하니 또 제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일단 죽이라도 사다 주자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한심한 짓이었어요. 남자친구 자취방에 도착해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는데 여자 신발이 눈앞에 딱 보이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같으면 깜짝 놀랬겠지만 저는 화가 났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평소에 자주 신으시던 신발이었거든요. 죽을 사들고 온 제 손을 제가 때리고 싶은 기분이었습니다. 현관문 열리는 소리를 들었는지 남자친구가 왔어? 라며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남자친구 자취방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절 보더니 그렇게 가길래 다시는 안 볼 줄 알았더니 내 아들이 어지간히 좋은가 봐 라며 비아냥 거리시더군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어머니도 좀 그만하시라면서 그럴 거면 차라리 어머니가 집에서 나가시라고 하더군요. 이미 마음으론 이별을 결심해 놓고선 그래도 또 남자친구가 어머니와 제 사이에서 제 편을 들고 있으니 저는 또 속도 없이 그런 남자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면서 남자친구 보란 듯이 엉엉 우는 거예요. 저도 당황했지만 남자친구도 놀랐는지 뭐 그런 걸로 울고 그러냐면서 알겠다고 자기가 말실수했다고 그러더군요. 내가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여기 서 있나 싶어서 그냥 나 갈게 이러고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전화로 나는 이 결혼은 못할 것 같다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냥 결혼은 없었던 이야기로 하자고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가끔 사랑이 너무 많으셔서 도를 지나칠 때가 있는 건 사실이라고 하지만 그게 어떻게 우리가 이별할 이유가 되냐면서 저에게 마음을 크게 먹고 이해해주면 안 되냐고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는 곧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실 거니까 그때까지만 참으면 된다면서요. 하지만 제가 나는 그렇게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고 모욕당할 생각도 없다고 했습니다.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서 남자친구의 번호도 차단해버렸습니다. 더는 그쪽으론 아무것도 신경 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한 이 주쯤 지났을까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그건 바로 남자친구의 어머니였어요. 제가 무슨 일로 전화하셨냐고 하니까 저 때문에 자기 아들이 죽어간다면서 빨리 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당장 저랑 결혼 못하면 자긴 죽는다고 그러더니 며칠째 밥도 안 먹고 방에만 처박혀서 안 나온다면서 빨리 자기 아들을 만나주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럴 수는 없다고 싫다고 했습니다. 우린 헤어진 사이고 저는 다시 시작할 마음이 없다고요. 그러자 그 두어 달 동안 저를 그렇게 갈구고 막말을 해대던 여자가 자기가 다 잘못했다면서 자기 한 번만 만나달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날 저녁 퇴근 후 회사 근처 카페에서 남자친구의 어머니와 둘이 만나기로 했습니다. 카페에 도착하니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도착하셨습니다. 절 보더니 자기 때문에 헤어지기로 한 거냐면서 자기가 이렇게 사과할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하고 아들을 받아달라고 하더군요. 그 뻣뻣하게 굴던 여자가 이렇게까지 나오는 걸 보니 정말 모성애가 대단하긴 한가 보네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 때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오 분도 지나지 않아서 덩치 큰 남자 둘이 나타나 저에게 어딜 좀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무슨 짓이냐고 저항하자 시어머니가 그냥 얌전히 차만 타고 같이 가면 된다고 저를 잡아 끌더라고요. 저는 절대로 싫다고 못 간다고 완강히 버티다 카페 내 주변 사람들이 들을 만큼 큰 소리로 당장 놓으라고 소리를 지르고 죽을 힘을 다해 카페를 도망쳐 나왔습니다. 큰 대로변으로 나오니 택시 한 대가 보여서 얼른 잡아타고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하니 남자친구가 너무 밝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더라고요. 기다렸다면서 어머니가 기다리면 된다더니 정말 이번에도 어머니 말대로 됐다면서 아이처럼 좋아하는 그의 목소리를 듣고 나서야 진짜 문제는 어머니뿐만 아니라 남자친구도 제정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정말 보고 싶고 사랑한다며 저에게 평생 지켜주겠다고 말했지만 저는 오로지 빨리 이 관계를 확실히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내가 오늘 전화한 건 우린 헤어진 사이라는 걸 확실히 하기 위해서라고요. 그리고 방금 당신 어머니가 나를 납치하려고 했다고, 나를 납치해서 당신한테 데려다 주려고 한 건지 어디 먼 곳에 버리려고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만 더 내 신변에 위협이 되는 일을 한다 싶으면 그땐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요. 말없이 제 말을 듣던 남자친구는 한참 만에야 입을 열곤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완전히 남자친구와 이별을 했습니다. 처음엔 파혼 이야기를 어떻게 꺼내야 하나 싶었지만 이미 동료 중 몇몇은 이미 눈치챈 기색이었어요. 그리고 한두 달 후 저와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줬던 동료에게서 남자친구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물어본 건 아닌데 이야기하다 우연히 나왔네요. 저와 헤어진 뒤 남자친구는 어머니와 사이가 급속도로 냉랭해졌다나 봐요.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남자친구가 한국 생활을 접고 같이 당신과 미국에 가길 바래서 저를 어떻게든 떼놓을 생각만 하다 그렇게 된 거라며 남자친구에게 용서해달라고 몇 번을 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다시는 어머니를 보고 싶지 않다며 완전히 숨다시피 어디론가 자취를 감췄다고 하네요. 저에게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줬던 사람도 도통 어디로 간 건지 연락도 안 된다더라는 말을 들으니 인간 대 인간으로 걱정은 되지만 신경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저랑은 관련 없는 사람이니까요. 상관도 없는 사람에게 더 이상 조금의 마음도 쓰고 싶지 않은 심정입니다. 그 관심과 에너지를 제 자신한테 돌려서 더 좋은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를 납치하려던 그때의 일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혼자 있을 때 제 곁으로 여러 명의 사람들이 지나가거나 하면 흠칫 놀라기도 합니다. 정말 저를 해코지하려고 했던 걸까요? 아니면 제가 안 갈 경우를 대비해 남자친구에게 데려다 놓을 계획이었던 걸까요? 이제는 정말 알 수 없는 일이 되었지만 구질구질하지 않게 단칼에 잘라내버린 게 참 잘한 거라는 생각이 들고 요즘은 마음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남는 시간에 뭐라도 하나 배워보려고 해요. 더 이상 시간을 헛되이 쓰고 싶지는 않아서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